우리 주위엔 수많은 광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자 누구나 광고를 하고 싶어 하죠. 하지만 기존의 광고 매체는 높은 금액 때문에 이용하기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각 지역의 버스나 택배 차량, 배달 오토바이, 항상 같은 길을 출퇴근하는 승용차에는 아무런 광고가 없습니다. 매일 같은 지역을 운행하는 이 차량들이야말로 지역 광고에 최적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희 착착이 탄생했습니다. 저희 착착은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원하는 광고주와 부업을 원하는 일반 차량 소유주를 연결해 그 둘 모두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도와주는 서비스입니다. 기존의 시내버스나 지하철 등의 이동형 광고 매체는 높은 금액과 정해진 운영 시간에만 광고가 노출되는 제약이 있지만 착착은 더 많고 다양한 차량을 이용해 운영 시간에 상관없이 광고를 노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착착이 개발한 자석형 광고판은 설치와 제거가 간편하여 언제든 손쉽게 광고판을 교체할 수 있어 더 효율적인 광고를 가능하게 합니다. 거기다 반사판 기능까지 추가되어 안전 운행에도 큰 도움이 되죠. 자석형 광고판과 함께 착착이 개발한 LED 광고판은 스마트폰을 통해 더욱 손쉽게 광고를 교체할 수 있어 차량 소유주들의 편의성을 극대화시켜줍니다. 기존의 복잡한 광고 요청 과정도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자동차와 스마트폰만 있으면 됩니다. 광고주가 착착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원하는 광고를 업로드하고 광고 시간과 구간을 설정하면 차량 소유주는 원하는 광고를 선택해 자신의 차량에 착착 광고판을 부착하게 됩니다. 광고 집행 과정 역시 착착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투명하게 관리됩니다. 광고주는 애플리케이션의 GPS 시스템을 통해 광고한 시간과 거리를 확인해 정산할 수 있고 차량 소유주는 자신이 운행한 시간과 거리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저희 착착은 구글 AI 텐서플로우를 이용해 광고 차량들의 이동 데이터와 여러 지역의 인구 분포수, 유동 인구수를 분석해 광고주에게 최적의 광고 대상을 선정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착착은 오프라인 광고와 온라인 모바일 시스템을 결합한 새로운 광고 시장을 개척하고 이를 통해 수익을 나눌 수 있는 공유 경제를 꿈꿉니다. 부착, 실행, 운행. 이제부터 착착하세요.